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수로보니게 여인도 사실 이방인이고 정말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이렇게 무시하시고 은혜를 베푸지 않겠다 했지만 그인의 마음속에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면서 예수님께 나아오고 그 믿음으로 결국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이 귀신으로부터 놓임을 받게 되는 이야기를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여인인데요. 혈루증으로 앓던 이 여인은 어떻게 나았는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저는 이 부분도 참 많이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파 보셔서 알겠지만 정말 아픈 거는 누가 대신 해줄 수 없잖아요. 진짜 하루, 이틀, 일주일만 돼도 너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데, 여기 나오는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고 있다는 겁니다. 혈루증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고 빈혈이 심하고 정말 괴롭죠. 그러기를 십이 년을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십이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의사들을 만났고 또 좋은 것을 먹어보고 노력도 많이 했겠죠. 또 한편으로는 열두 해를 아팠으니까 이 여인의 경제적인 사정이 어떨까, 궁핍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일을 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먹고 살 수 있겠어요? 특별하게 부모님이 부자가 아니고서는 정말 자수성가 정말 그런 건 좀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이 여자 마음속에 정말 많은 걸 시도해보고 노력해봤지만 그 마음에 끝이 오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요. 오죽했으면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내가 고침을 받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 여자 마음속에 아, 정말 이 믿음으로 나아가 봐야 되겠다. 근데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저는 이 부분도 마음속에 좀 깊이 생각이 되어지는 게, 왜 예수님께서 안심하라라고 이야기했었을까? 그거보다는 야, 네가 나음을 받았다. 네가 고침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아니라 안심하라. 그 말은 이 여자 마음속에 내가 과연 이걸 해도 될까? 어떤 염려, 걱정하는 마음이 많이 있었다라는 걸 이 구절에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고쳤다라고 이야기하시기보다는 그저 그 먼저 이 여인에게 안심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이 여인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떨려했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여인의 마음속에 나라는 사, 사람의 조건을 좀 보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요. 내가 과연 예수님을 만져도 되겠는가? 내가 과연 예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겠는가? 내가 과연 떳떳한 사람인가? 내 마음속에는 미움이나 정말 남을 싫어하는 마음이나 질투나 음란이나 정말 어떤 자기의 모습을 보면 정말 예수님에게 나아가기 힘들었을 텐데 자기의 모습을 내려놓고 보지 않고 정말 오직 믿음 하나만으로 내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예수님께 나에게 특별한 말씀을 해주시지 않을지라도 예수님이 나에게 안수를 하지 않으실지라도 예수님이 날 위해 기도를 하지 않으실지라도 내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난 살 거야 라는 정말 자기 마음속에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 믿음 앞에 예수님께서 안심해라. 즉 제 귀에는 제 마음에는 떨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아라고 들리는 거예요. 왜? 너의 모습과 상관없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기 때문에 안심해라, 딸아. 안심해라. 염려하지 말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가 마음속에 내 겉옷만 만져도 살겠다는 그 믿음을 가졌잖냐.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한 것이다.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 자신을 보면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다혈질이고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이 부족한 짱구를, 이 머리를 막 굴리거든요. 제 딴에 굉장히 기민하게 정말 열심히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성경을 대하면 대할수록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문제 앞에 예수님이 일하시겠다는 그 믿음을 갖냐 안 갖냐가 중요한 거지. 나라는 사람을 보면 소망이 없고 나라는 사람을 보면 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의지하고 붙잡는 걸 참 보면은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다는 마음이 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오늘 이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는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 이야기가 제 마음속에 더 생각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열두 해, 정말 십이 년 동안 정말 많은 고생을 했죠. 그 여인의 마음속에 딱 하나 남은 거예요. 뭐요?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겠다. 내가 수많은 걸 노력했지만 안 됐지, 안 됐잖냐. 이제 예수님만이 나를 고칠 수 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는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그리고 예수님에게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막 예수님 막 기도를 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안수 기도를 하고 온 제자들이 함께 둘러 앉아서 막 기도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저분의 겉옷만 스쳐도 나는 구원을 받는 거야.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 이거를 시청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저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일하시면 능치 못하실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간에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이기적이며 정말 독선이 가득하고 정말 무지하며 어리석을지라도 나와 상관없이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일하시겠다는 그 믿음 하나가 오늘 이 시간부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신앙은 부족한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능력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일하심을 믿는 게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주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일하시기를, 또 은혜를 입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